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스트래티지 전도사 금전입니다. 2025년 7월 3일 오전 7시입니다. 스트레이티지는 7.76% 상승을 했어요. IBIT 기준으로 비트코인 ETF 4.31% 상승했는데 7.76% 상승했습니다. 우리 이 전전날의 폭등과 비슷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때는 한 10만 7천 불에 이렇게 상승했는데 지금은 10만 9천 불에 이거밖에 상승을 안 하지 않았냐라고 말씀을 하신다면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기대감 때문에 움직이는 거라 그랬죠. 기대감 때문에 우리 상승 후반부 가면요, 완전히 폭발을 할 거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상승 초입입니다. 조용히 있어야 돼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10만 8,598불 유의미하게 뚫어냈죠. 뚫어낼 수밖에 없는 게 숏 물량을 잡아먹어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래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조금 그려놨었죠. 그죠? 제가 맞춰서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선물하시는 분들은 눈에 보일 거예요. 눈에 보일 거고, 여기서 이제 손해 보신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숏 많이 치신 분들은 어차피 뭐 수익 조금 보고 손절 당했거나 아니면은 계속 수익 본 거 더 먹으려고 갖고 있다가 다시 본절로 끝났다거나, 그죠? 자, 그런 상황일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이 이후에는 어떻게 움직일 것이냐. 자, 위로 올라갔다가 위로 올라갔다가 이제 아래를 한번 밟고 이렇게 올라가야 가장 예쁜 그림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자, 그렇다면은 나스닥 차트도 조금 볼게요. 나스닥도 어제 상승을 했는데 이전에 고점을 뚫어내지는 못한 상황이죠. 조금은 불안불안한 겁니다. 우리 금리 결정 관련해 가지고 이제 9월에는 무조건 금리 인하한다 말씀드렸죠. 7월에 못하면요, 기대감으로 올라요. 여러분들 뭐 이제까지 겪어보셔서 아시겠지만 금리 인하했다라고 해서 유의 땅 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 전까지 올려놓고 금리 올라가면은 이제 조정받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거는 기대감이다. 그렇기 때문에 심리전에 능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우리 요 MSTR Ballistic Acceleration 모델을 보면요, 아직도 18%가 이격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과소평가되어져 있다, undervalue 되어져 있다. 그러니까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이거 따라잡으려면요, 후반부 가서 이제 슈팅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하루도 우리 저번에 겪어보셨죠? 돌부처처럼 언제든 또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상승의 시작인 거니까 네가 그렇게 위아래로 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조금만 더 기다려 볼게요.